오늘 잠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잠언은 그 짧은 우리 격언, 동양식으로는 채근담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우리 좌우명을 써놔서 짧은 그런 글귀를 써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거울로 삼는데, 그런 말씀들이 모아놓은 것이 잠언이고, 그 잠언은 우리 옛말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아, 그래서 내가 말조심을 해야 되겠구나. 말이 얼마나 그, 그런데 이제 성경은 말은 불사르는 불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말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고, 좀 자고 싶어도 이 잠언서 육 장 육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이 기억나면, 그래, 내가 새벽을 깨우자. 그래서 그 자리를 이제 박차고 일어나서 아침에 우리 정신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얻으면 보다 더 승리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잠언서는 미셸레 쉘로모, 쉘로모라는 것은 솔로몬의 그 히브리어가 쉘로모입니다. 미셸레라는 것은 마샬, 마샬이라는 것은 대조하고 비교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보다 어느 것이 낫다. 그것이 마샬인데, 이 마샬에서 나온 명사형이 미셸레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대조해서 한 말, 아, 이것보다는 이것이 더 낫다. 솔로몬의 잠언, 솔로몬이 우리에게 가르친 격언, 그것이 이제 어, 히브리 성서에서 잠언의 이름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다. 그런데 사실은 솔로몬이 혼자 다 한 것이 아니라 몇몇 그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서 쓴 것이고, 또 솔로몬이 혼자 다 말한 것이라기보다는 그 당시 하나님의 그런 신실한 종들이 전해준 그런 모든 말씀을 솔로몬이 편집하고 다 모아서 얘기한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면 이 그가, 그가는 솔로몬입니다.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그럼 뭐 솔로몬은 그야말로 백과사전식인 그 지식을 가진 그런 분이죠. 그런데 이제 물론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것은 솔로몬이 그 지혜로 다 모아서 가르치고 또 성경 말씀에 기록하게 한 그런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들은 그런 말씀도 많이 있겠죠. 그런데 그 아버지 다윗이나 그 이전부터 나오던 그런 하나님의 종들의 그런 말씀들이 다 모아졌다. 솔로몬 시대가 부강의 시대고 돈이 있어야 사실 문화 창달이 되는 것이죠. 참 우리가 또 이런 얘기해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문화 중심 도시로 가려니까 이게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 대선에 되는 분은 돈을 많이 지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문화는 그 물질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통하여 정신을 창조하는 것이죠. 사람이 굶으면 그 물론 굶어서도 시가 나오죠. 그런데 굶주리면 더 이상은 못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화 창달이 될 때 수많은 그런 것들이 이제 모아지고 책도 많이 나오고 그런 행사가 이제 다양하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국가의 부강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복음적인 뭐 믿음의 그런 학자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진보적인 사람도 솔로몬 시대에 성경의 상당수가 기록됐다고 그럽니다. 고대 세계에 기록하고 그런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강한 시대에 그렇게 됐고, 따라서 이런 잠언의 모든 것들도 그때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잠언서 삼십 장의 일 절을 보면 그 야게의 아들 아굴이라고 그랬는데 이 아굴은 지혜자인 것으로 생각하고 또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했다. 그래서 르무엘이 누구냐? 솔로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물론 솔로몬이 다른 이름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앞에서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그 없죠. 그래서 이 르무엘은 아라비아의 어떤 그런 그 작은 도시의 왕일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흩어진 유대인들도 좀 있을 것이고, 어쨌든 그 욥도 동방에 사는 그런 부유한 사람이고 그 내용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그런 어, 짧은 경구를 모아서 잠언이 완성된 것이다. 이 시대는 잠언서는 풍요와 안정의 시대를 이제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 잠언서는 행복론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교훈이 많이 있어요.
행복론적이고 긍정적이라는 것은 그 오늘로 비유로 하면 흙수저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면 출세할 수 있는 세상이 행복론적이고 긍정적인 시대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공부해도 출세를 못하는 사회는 비관적인 사회죠. 그리고 공부를 못한 사람이 오히려 더 높은 자리에 앉고 더 돈을 많이 번다면 기가 막힌 일이죠. 뒤집어진 시대죠. 다음 내일 우리가 이제 전도서를 볼 것인데 잠언과 전도서를 대조해 보면 그 두 가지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잠언서는 긍정론적이고 행복한 시대를 말하는 것이고 전도서는 또 솔로몬의 전도서라고도 얘기하는데 햇빛이 강렬하게 비칠수록 어둠이 짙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시대에도 명암이 엇갈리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는 의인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의인이 되면 오히려 죽는다는 것입니다. 빨리 달려도 일 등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무 무리하게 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빨리 달리고 그러면 그 빨리 달리고 일, 이, 이 등이 막 앞서 달리다가 한 사람이 넘어져서 일, 이 등이 그냥 실, 그 떨어지고 뒤에 오던 한참 떨어진 삼 등이 그냥 홀연히 일 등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보면 너무 그렇게 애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 전도서입니다. 인생의 비관적이고 허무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 두 대조적인 성경이 잠언서와 이제 전도서 나와 있는데, 일단 우리는 오늘 잠언서를 공부하니까 이 잠언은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인간을 잠언서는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제가 이것을 택한 것은 개미한테 가서 열심히 배우면서 노력하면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개미처럼 일했는데 부자 못 됐다. 그, 그것이 아니에요. 그건 전도서가 가서 우리가 하는 얘기고, 오늘 우리 잠언서에서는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는 부자가 되고 승진하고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잠언서는 긍정적인 인간에 대해서 말씀, 그리고 긍정적인 사회에 대해서 또 말씀. 이 긍정적으로 나아가는 그 사람을 방해하는 그 세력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긍정적인 인간은 좌절과 낙심에 그냥 침몰하고 비틀거리는 인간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을 쳐서 복종시키고 전진해 나가. 그러니까 좌절을 겪지 않은, 또는 좌절을 겪었을지라도 그것에 쓰러지고 무너지지 않는 인간상이 잠언서입니다.
어, 잠언서의 시대는 그러니까 상당히 맑고 밝은 시대. 잠언서의 특징은 생활의 경험을 이제 얘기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험이라는 것은 그런 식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잘 됐다, 그것을 이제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그 히브리인들의 지혜는 이론적이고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어떤 천문학자가 하늘의 별을 보다가 발밑에 있는 구덩이를 못 보고 거기에서 빠졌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건 지혜롭지 못한 것이죠. 하늘의 별만 보고 지혜롭다고 해도 발 앞에 있는 그 웅덩이도 발견 못해서 거기 빠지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히브리인의 지혜는 발에 있는 웅덩이를 살펴보는 생활의 지혜입니다. 생활의 지혜고 구체적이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잠언서 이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우리가 이웃하고 싸울 때는 끝까지 승리하려고 이제 온갖 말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유언비어도 만들어서 그렇게 상대방을 공격하고 괴롭힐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감정이 나서 싸울 때는 잠시, 잠깐이지만 이사 가지 않는 한 평생 같이 살아야 되는 것이 이웃이에요. 아, 그럼 화해를 해야죠. 이웃이 우 대한민국이면 그렇게 감정해가지고 너 죽자, 나, 뭐, 나 살자 그래가지고 싸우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이 좁은 한국에서 안 만납니까? 그럼 이민 가야죠. 그럼 인생이 힘들고 불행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웃과 다툴, 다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투더라도 그 은밀한, 그러니까 마지막 그 보루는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다 뒤집어서 그야말로 끝장내자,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생활의 지혜죠. 그래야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다투더라도 다시 화해할 수 있고 다시 행복하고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막판까지 몰려가지고 모든 것을 뒤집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사람들이 너무 마음의 괴로움과 분노가 이제 많은 시대가 돼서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그 화해가 잘한다고 참 어려운 세상으로 자꾸 어, 치달려 가는데, 우리는 성경 말씀을 기억해서 내가 이 말하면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신은 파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화해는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둘이 같이 살지는 못해요. 이사 가든지 이민 가든지 그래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이웃과 다투더라도 변론만 하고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라. 실질적인 것이죠. 실질적인 것. 잠언서 이 칠 장 이십삼 절에는 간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오늘날은 이제 그 성적 자유시대가 자꾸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젊은이들에게, 특히 자녀들에게 그거 교육을 좀 하셔야 됩니다. 내가 심장이 좀 강한 사람인데도 민망해서 눈 뜨고 못 봐요. 그냥 여기는 그 참 우리 광주광역시는 점잖은 양반 도시. 이 저 위에 가면 그 수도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아니 길거리에 그냥 붙잡고 이게 무슨 짓인지 알 수 없이 내가 할 수 없이 눈길을 돌려. 무슨 짓이냐고 했다가 봉변당하는 그런 어른들도 많아요. 얻어맞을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그냥 반말, 네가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되는데 그걸 누가 감당합니까? 그리고 이 에스컬레이터 그거 참 천하의 그것도 볼상스러운. 거기 보면 나란히 이렇게 높이 그 키가 작은 여자가 이렇게 부둥켜 안고 그것을 타면서 쭉 하고 계속 가야 되니까 그런 처절한 상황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이 대중매체가 그런 것을 조장하는 거예요. 유명한 영화일수록 그야말로 마음에 그 필이 꽂혔다고 그런 것처럼 금방 사랑하고 금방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들이 그것이 사랑인 줄 알아요. 그러나 그게 어찌 사랑입니까? 그건 부도덕한 것이고 그것은 쾌락을 위한 방종이고 그건 영화의 그, 그것이지. 그런 것이 그런데 너무 보편적으로 돼 있어요. 사랑하면 곧바로 그러는 것이 당연하다고 대중매체가 온갖 영화나 티비나 뭐 드라마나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 교육이 그런 식으로 은연중에 다 된 거예요. 사람의 그런 그 성적 관계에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그건 교육해서 가르쳐야 돼요. 어떤 그 대학 시간 강사였는데 여학생이 자꾸 결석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임신 중절해가지고 하혈이 나가지고 그렇게 학교 자유롭게 그렇게 연애하다가 인생 망치는 거예요.
그 젊은 사람들이 그리고 책임 안 집니다. 남자가 책임 안 집니다. 여자도 책임 안 지고 뭐 남자도 똑같이 뭐 신세 망칠 수 있으니까 남녀가 서로 책임 안 집니다. 그게 사랑인 줄 알았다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그런 그 물론 그 결혼한 유부 결혼한 사람들의 그런 문제도 여기 적용됩니다만 젊은 사람들도 내가 결혼 안 했으니까 마음대로 사랑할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인간의 모습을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런 일들을 자기가 음녀로부터 지킬 수 있고 술이나 탐식이나 그런 것에서부터 자기 지킬 수 있고, 그 잠언서에는 술을 쳐다보지 말라고 했어요. 그 대단한 인간이죠. 이건 알코올 중독자, 그것은 고려가 안 돼 있어요. 어느 면으로는. 자기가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긍정적인 인간을 잠언서는 얘기할 수 있어요. 음녀가 손잡아도 뿌리치는 그런 아주 용맹스럽고 담대한 그런 사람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을 찾아다니는 이 잠언서 인간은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잠언서 이 장 사 절 이하에 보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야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 이 잠언서의 인간은 우리가 은금 구하는 거야 당연하죠. 우리 돈 벌기 위해서 많이 그 노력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구하며 감춘 보배를 찾는 것 같이 끊임없이 찾아다녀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 우리 교회 성경학교 성경대학 다니는 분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심히 <laughs> 그렇게 성경학교 성경대학 다니면서 그 힘들게 공부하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이 잠언서의 인간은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그런 인간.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는 전도서나 욥의 그런 좌절, 그것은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절제하는지 잠언서 이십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냐. 그 밥 사주는 것으로 먹어가지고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밥 사주어서 넘어간 사람을 알, 알아요, 제가. 그 남자가 얼마나 그렇게 호화롭게 하고 별로 돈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요새로 말하면 이제 그 뭐 한 백 층 그런 데 가가지고 랍스터 사주고 그래서 결혼했어요. 여자는 그거에 또 넘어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고생하고 있어요. 칼을, 목에 칼을 두라고 그러죠. 칼을. 그러면서 잠언서 이십사 장 오 절 이하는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이런 지혜가 있은 사람은 강하죠. 그리고 아, 목에 칼을 두고 다른 유혹이나 그런 데서 자기를 절제하고, 이웃하고 다울 때도 감정을 절제해서 그 사람의 가장 은밀한 것은 알고 있으면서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막가파가 오늘날 세상에 많아서 그런 식으로 터놓고 대선 주자 가운데도 그런 뭐 얘기하고 그러는데 그건 사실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저 먼 나라에서는 또 뭐 대통령 당선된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세상이 정상이 아닙니다. 그걸 우리가 이해해야지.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봐야지. 이 시대를 보면 우리는 이 시대에서 살고 있는데 분별할 수 있습니까? 이 시대 사람은 이 시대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못 내립니다. 밖에서 봐야죠. 밖에서 보는 것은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이 시대를 비춰보는 것이고, 아, 오늘날 모든 사람이 그러는데 어, 그것은 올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타락해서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은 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 다 죽었지 않습니까? 다 멸망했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다 그렇게 살았어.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니까 가장 부도덕한 도시요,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은 당연한 줄 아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지혜고 지식이다. 그래서 이 지혜를 가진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그런데 이 잠언서에는 한 가지 이제 빠진 것이 있어요. 그 역사적인 그런 관점이 결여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정적 계시와 동적 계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로 하지 아니하고 행동으로 행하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홍해를 가른다든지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그 같은 행동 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록한 그런 기록이 있고, 정적인 계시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십계명이라든지 이런 잠언서가 그 움직이지 않는 정적 계시입니다. 이 동적인 계시와 정적인 계시가 있어요. 그래서 잠언서에서는 이 정적 계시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행하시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기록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 그 진리의 말씀을 정적 계시와 동적 계시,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주는 잠언 또는 십계명과 같은 그런 어, 말씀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행동을 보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 두 가지를 겸해야 온전한 믿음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그렇죠. 많이 생각만 해서 어떡하겠어요? 행동을 해야지. 그러니까 몸도 부지런하고 마음도 기개가 높고 그 두 개가 어울려야지. 생각만 가득하지 일은 하나도 안 해. 그러면 안 되죠. 그런데 일만 많이 하는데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럼 방향이 없는 거예요. 방향이 없는 일은 그것은 엉뚱하게 잘못된 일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손과 발은 한없이 부지런하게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공적인 지혜를 어떻게 얻느냐? 그것은 가정교육과 이웃의 교육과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서 얻는 것이다. 잠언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교육을 시켜야 돼, 이런 건. 너 친구하고 싸울 때 극단적으로 나아가서 그 친구가 그 뭐 컨닝했다든지 그거 선생님한테 고해바치고 그러지 마라. 그걸 아버지가 <laughs> 가르쳐줘요. 잠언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그래서 아버지가 세상에서 그 거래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런 것을 자녀에게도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뇌물은 받지 말고 선물은 받고. 그럼 어느 것이 뇌물이냐? 경험상으로 이것이 뇌물이다. 그건 아버지만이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기준이 뭐 법대로 오만 원 이하가 뭐 선물이고 그 그건 뭐 그냥 정해놓은 것이고. 그래서 가정에서 그것을 잘 가르치면 훨씬 지혜롭게 될 수 있고. 그런데 우리 가정에서 잘 안 가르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들이 그냥 또 헤매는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고, 은연중에 부모님은 너도 이제 사회생활하고 철들면 알게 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되겠습니까? 축적을 시켜야죠. 그래서 그와 같은 시행착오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얘기를 해주고.
조선소에 다니는 그 회사원이 있었는데 그 회사원이 퇴직, 정년 퇴직 전에 미리 사업 회사를 그만뒀어요. 왜냐하면 자기 가정에서 자녀들하고 대화도 안 되고 자기가 그야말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돈 벌어주고 그 애들은 대학 다니고 군대 갔는데 완전히 남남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내가 가정을 위하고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돈 벌어주는 그런 것만 했지 실질적으로 마음이 통한 것이 없었다. 그래서 몇 년 앞당겨서 그 회사를 그만두고 마침 군대에서 제대한 아들하고 세계 일주를 갔어요. 그것도 무려 일 년 동안이나. 그 아내가 그 찬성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 일 년을. 일 년 동안 아들하고 같이 세계를 다니니까 그야말로 친구가 됐어요. 모든 것을 서로 간에 알고 이해하는, 그래가지고 부자 유친이 된 거예요. 부자 유친. 낳는 것은 그 그냥 태어나서 자식이 되지만 정신의 자식이 되는 것은 오랜 시간을 같이 있어야 정신의 자식이 되지, 정신은 저절로 그 이어지는 거 아닙니다. 디엔에이는 저절로 나오면 자기 자식이죠. 그러나 정신은 정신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자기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교육이 필요하고, 이웃과의 교육은 훌륭한 이웃을 만나면 그 우리가 이와 같은 잠언의 지혜를 얻는다. 맹모 삼천지교라고 한 것은 사실 이웃 교육을 얘기하는데 그것이 너무 지나쳐서 이제 엉뚱하게 그와 같이 학군 따지고 뭐 그런 것이 되죠. 그러니까 정약용 선생 같은 그분이 강진에서 이제 사실 때 그분이 있으니까 수많은 사람이 거기에서 훌륭한 학자가 되는 거예요. 이 좋은 이웃이 생기면 그런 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정약용 선생은 자기 자식 교육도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식이 아버지가 죄인이기 때문에 과거를 못 봐요. 그러니까 좌절하는 것을 알고 편지를 보냈어요. 내 아들아, 네가 벼슬길로 나아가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공부를 등한시하는데 그러지 마라. 네가 벼슬길로 못 나가면서도 공부하는 것이 참 공부고, 벼슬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은 공부를 도구로 쓰는 입신양명, 출세를 위한 그런 공부고 진짜 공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그것을 깨닫고 공부하는 것을 결코 게을리하지 말라. 그렇게 편지를 보내요. 참 훌륭한 아버지죠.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으로는 이제 우리가 공부하려면 학교를 잘 다녀야죠. 그래서 어떤 학원을 다니든지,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면 그런 전문적인 교육기관들이 이스라엘에도 고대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을 경외한 것을 배운다. 그러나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말씀을 부모님이나 이웃이나 전문 교육기관으로부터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그것이 들어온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 거예요. 우리가 갖는 지혜의 원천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주님께서 끊임없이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어지러지고 뒤집어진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맑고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